오늘은 어떤 걸 보여주세요?
오늘 뭐 들고 왔냐면 요거야. 요건데 사람들이 잘 모를 거야. 왜냐면 지금 박스 자체도 좀 약간 좀 fresh하잖아. 장난감처럼 인형이나 뭐 트랜스포머 장난감 보면 이렇게 투명하게 보이게끔 만든 건데, 사실은 이 신발은 굉장히 오래된 신발이야. 나온 지는 횟수로 따지면 20년도 넘었지. 일단 신발의 이름은 에어페니 2 SS. 이 SS는 Social Status의 약자를 이야기를 해. 그래서 이 제품은 콜라보 제품이야. 그러니까 콜라보레이션이니까 나이키랑 Social Status라고 하는 편집샵이 같이 함께 만든데, 이 제품의 지금 이름은 플레이그라운드. 그런 컨셉으로 나온 거고, 신발 자체는 작년에 나왔어. 작년에 나왔는데 내가 올해 조금 구하고 싶어서 구했고, 신발은 아마 꺼내면 사람들이 다 알지 않을까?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라면. 아재라면 알겠지.
저는 처음 보는.
아마 니는 모를 수 있을 거야. 자, 요게 오늘 내가 너한테 이야기해 줄 신발인 페니 2야. 이 신발은 디자인을 이야기를 하자면 조금 많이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 나이키에는 3명의 아주 유명한 디자이너가 있어. 가장 거장으로 꼽히는 팅커 햇필드, 그리고 에어조단을 만든 사람이고, 이 신발을 만든 사람은 코비 신발을 만든 에릭 에이바라는 사람이야. 그래서 이 신발은 원래 앤퍼니 하더웨이가 나이키에서 후원 선수로 활약한 지는 꽤나 오래되었는데, 첫 신발은 1995년에 나왔어. 그리고 이 신발은 그 다음 해에 나온 1996년, 97년 시즌을 뛰었던 두 번째 신발이야. 이 신발 디자인으로 말할 것 같으면 지금 보면 굉장히 wavy하잖아. 좀 돌출적인 디자인. 근데 이게 그 당시 나이키 신발 디자인이 뭐 팅커 햇필드나 에릭 에이바나 과거의 어떤 전작, 원작이나 첫 번째 시그너처 시리즈가 있으면 그 디자인을 조금씩 계승하고 발전시켜서 이어서 가는 트렌드가 많아. 그래서 이 신발도 그랬어. 에릭 에이바가 제일 처음에 one을 만들었을 때 날렵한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윙, 날개 로고를 썼었거든. 근데 그게 반대로 바뀌고 나이키 swoosh 마크가 지금 사라진 거지. 그래서 디자인은 조금 더 심플해졌지만 날렵한 이미지는 그대로 둔. 그 당시 신발 가격은 시그너처 신발이니까 굉장히 고가 라인 속하는 모델이었고, 지금 레트로가 이제 페니 1, 페니 2 계속 레트로가 되고, 레트로라 그러지.
트로라고 하나요?
레트로. 다시 회귀, 돌아가는 건데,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원작이랑 지금 요번에 나온 요 레트로 요 모델만 원작이랑 가장 가까운 색깔을 가지고 있어.
옛날 걸 다시.
원작이랑 비교하면 일단은 색깔이 조금 옅어졌다라는 거, 파스텔 톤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에어백의 무늬가 조금 달라졌다라는 거, 그리고 작은 디테일이 조금씩 바뀌었는데 신발의 큰 원형은 최대한 많이 유지를 했어. 신발은 원작도 똑같은 스웨이드를 사용을 했고, 그리고 좀 눈에 좀 띄는 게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날개 로고, 그리고 이 부분을 신발목이라고 하거든. 그리고 이걸 신발 설포라고 하는데 이 신발목이 약간 이렇게 비대칭형으로, 그리고 원도 보면 이런 wavy 라인이 있거든. 이 라인을 최대한 많이 살려서 만든 신발이야. 자, 앤퍼니 하더웨이는 지금으로 따지면 코비나 르브론에 비견될 정도로 유명한 농구 선수야. 올랜도 매직 선수였지. 그리고 뭐 피닉스 선즈에도 있었고, 뭐 마지막에는 뭐 무릎 수술 때문에, 무릎 부상 때문에 조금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아마 지금 우리 세대들 1993년, 4년, 5년, 6년 요때 농구를 했던 사람이라면 분명히 이 선수를 기억을 할 거야. 굉장히 다이나믹한 플레이. 그리고 키도 2m 1인데 포지션이 포인트 가드야. 그래서 나이키가 이 선수랑 같이 계약을 하면서 엄청 센세이션을 많이 일으켰던 신발 중에 하나야. 나도 그 당시에 이거 원작을 두 개를 갖고 있었는데 그때 흰색 박스 티셔츠에 청바지에 이 신발을 신고 나오거든. 리틀 페니라고 조그만 페니 인형이 있었어. 미니어처 인형이. 그래서 둘이 나와가지고 광고를 찍었었기 때문에 그때 감성으로 샀던 거야. 그래서 지금 사실은 이게 농구화로서의 기능은 짧게 평가하자면 좀 아닐 수 있어. 왜? 옛날 신발이니까. 그런데 패션화로 신기에는 굉장히 이뻐. 그리고 빛 받으면 여기 스카치 라이트 터지거든. 근데 이 신발이 왜 괜찮은 신발이냐? 당시에 현대 농구화 중에 필수 조건인 세 가지 조건. 파일론 중창, 그리고 쿠션 소재, 신발의 뒤틀림을 잡아줄 수 있는 shank plate. 요 세 개를 충분히 가지고 있는 신발이라서 이 신발이 농구화로서도 손색이 없다라는 거야. 다만 현재는 지금 합성 소재가 엄청 많이 나오니까 합성 소재에 좀 많이 길들여져 있는 농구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 신발은 조금 안 맞을 수도 있어. 근데 아마 내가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예전에 농구를 좋아했던 분이라면 향수 많이 일으킬 수 있을 정도로 추억 보정용 신발로는 굉장히 괜찮은 신발이에요. 신발은 앞쪽에는 여기 보게 되면 줌 에어, 후족부에는 맥스 에어가 있는데, 요 맥스 에어 같은 경우에는 나이키가 눈으로 볼 수 있게끔 공기압 압력을 많이 넣어서 충격 완화를 많이 줄 수 있게끔 나왔던 에어인데, 그거는 이제 첫 번째, 요거는 중간에 보면 중간에 에어방이 하나가 더 있어. 그래서 이 에어는 맥스2 에어라고 해. 그래서 이 맥스2 에어를 사람들이 두 번째 버전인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공기방이 두 개가 있어서 맥스2 에어인 거야.
공기방이 두 개면 더 충격 완화 더 잘 되겠네.
그렇지. 그러니까 힐 랜딩이 시작을 하잖아. 이제 힐 스트라이크라고 하는데 신발이 이렇게 닿으면 바깥쪽 부분을 공기압이 완충을 해주잖아. 그리고 중간 부분에 있는 공기방이 힐 중간 부분을 또 한 번 더 제어를 해주는 거야. 그래서 요게 그 당시에는 뭐 93년, 94년, 95년 요때 사이에 때는 그냥 눈으로만 볼 수 있는 에어. 그러다가 입체적으로 볼 수 있는 에어에서 입체적인 에어에서 중간에 별도의 또 다른 공기방을 둬서 조금 더 발전시킨 형태의 에어맥스 2 에어라고 할 수가 있어. 이 에어로 나이키가 포워드 라인 신발들을 많이 활용을 해. 신발 자체는 구성 자체는 나쁘지가 않아. 굉장히 하이엔드급 신발로 시그너처급 라인 중에서는 당시에는 굉장히 고가의 신발이야. 조금 지금 퍼포먼스 측면으로는 그렇게 좋은 평을 받지는 못할 것 같지만 일단 그래도 합성 소재를 사용해서 조금 내구성이 덜한 것보다는 일단 스웨이드 가죽이니까 관리만 잘한다면 신어놓으면 간지는 날 것 같은데.
그럼 뭐 총평, 뭐 한 줄 평?
한 줄 평? 간지로는 괜찮다. <laughs> 농구하기엔 좀 힘들 수 있다.
농구 해보셨어요, 이거 신발?
이거 신고 아직 해보지는 않았지. 근데 과거에는 이 신발을 신고 내가 두 켤레를 가지고 있었으니까 그때는 굉장히 괜찮았었어. 근데 이 신발이 딱 하나 단점이 있어. 이 신발이 모양이 요즘 요렇잖아. 그래서 사이즈가 너무 커버리면 여기가 눌러. 그래서 좀 보기가 싫어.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 사이즈 얘기를 잘 안 해. 내가 다른 커뮤니티에서도 활동을 하지만 이게 정 사이즈라 하는 기준이 없기 때문에 나는 내 선호 사이즈를 이야기를 많이 해. 신발을 사게 되면 어떤 브랜드마다 많이 신는 사이즈. 근데 이것도 그 사이즈로 샀어. 근데 크게 뭐 차이가 없는 것 같아. 사람이 착화할 때 자기 정 사이즈라든지 자기한테 맞는 사이즈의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나는 좀 신었을 때 앞이 조금 남는 걸 좋아해. 내 선호 사이즈인 255 사이즈를 샀는데 옛날 느낌만 나. 그 정도. 근데 뭐 사라 뭐 이렇게 적극적으로 추천할 수 있을 정도의 라인은 아닌 것 같아.
어떤 사람이 사면 좋을 것 같다.
뭐 아재지 우리끼리. 우리 같은 사람들 나이가 좀 많으면서 예전에 95년, 96년, 97년 이때 감성들을 잘 모르는 분들이 많거든.
솔직히 말해서 감상용이다.
그렇지. 감상용이라고 할 수 있지. 근데 나는 이 신발을 좋아해. 왜? 그 당시에 마이클 조던도 엄청 잘했지만 마이클 조던이 이어서 나오는 포스트 조던이라고 했던 제이슨 키드, 그랜트 힐, 앤퍼니 하더웨이 뭐 엄청 많아서 기라성 같은 선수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아마 그때가 나이키의 황금기였지 않나. 그래서 지금이랑은 조금 다른 양상을 띠지만 그런 추억이 있다면 그냥 한 켤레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지금 나이키에서는 이 색상은 지금 국내에서 못 구하지만 다른 색상들로 많이 레트로가 됐거든. 뭐 스투시 콜라보도 있고, 그리고 아마 내 생각으로는 올 홀리데이까지 이 신발이 나올 거야. 그리고 겨울쯤에 원작인 레트로 흰색, 파란색 모델이 나와. 그러면 또 추억을 이렇게 회자할 수 있는 그런 게 낫지 않을까. 오늘은 개인적으로 이 신발을 한번 소개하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어. 또 뭐 궁금한 거 있어?
아니요.
없어? 그럼 뭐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
마무리.
그 당시에 농구했던 세대들이 정말 아이코닉한 스타들이 많았었거든. 그때 선수를 생각하면서 향수를 일으킬 만한 운동화는 충분히 될 것 같아.
추억 보정.
예, 추억 보정용이랑 감상용으로는. 근데 지금 선수 사람이나 지금 선수들이 신기에는 조금 아닐 수 있어. 그거는 인정할게.